우리 지역에 사시는 분들 가장 많은 분들이 비정규직 같아요. 근데 이 비정규직들을 보면 뭐 십 년이 지나도 월급이 똑같아요. 그래서 이 비정규직의 그 급여 수준에 대해서는 이제 대부분 군이 지출하는 부분들인데, 음, 생활임금은 필히 지급이 돼야 된다. 진안군의 뭐 군청도 마찬가지고 기술센터, 농협, 뭐 하여튼 우리 지역에 있는 기관이라고 하는 기관들은 다 식당을, 자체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시장 속으로 나오질 않으세요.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 이게 악순환을 고착화시키는 거거든요. 이분들이 시장으로 나와서 음식점을 이용하시면 수요가 충분해지면 음식도 개발하고 서비스도 좋아지고 시설도 개선할 수 있- 있을 건데, 이 부분을 기관 안에다 묶어둬 버리니까 지역 주민의 소득은 늘어나지도 않고, 그래서 악순환이 반복된 이런 구조도 있어서 뭐 단순한 얘기지만 이런 그 기관의 식당들을 폐쇄하는 것 하나만으로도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